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고 특별히 아픈 곳도 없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쪽 팔과 다리가 말을 안 듣고 입이 돌아가고 말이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을 맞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 순간을 갑자기 쓰러진 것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뇌경색은 수년에서 수십 년 동안 우리 몸속 혈관 안에서 조용하게 쌓여온 결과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은 음식, 매일 반복된 습관, 그리고 관리하지 못한 혈관 상태가 어느 날 한순간에 결과로 나타나는 것뿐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혈관의 탄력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혈관 안쪽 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 부위에 콜레스테롤과 찌꺼기가 붙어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통증도 없고 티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약 십만 명 이상이 뇌경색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살아남더라도 많은 분들이 다시 걷기 어려워지고 식사와 세수 같은 일상적인 행동조차 혼자 하기 어렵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의학 연구들은 뇌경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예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특별한 약을 먹지 않아도, 큰 수술을 하지 않아도 생활 습관만 바꿔도 혈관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대부분 정확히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다는 음식은 너무 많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뒤섞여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제대로 된 선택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정말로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 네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뇌경색 위험을 낮춰주는 과일 다섯 가지를 근거와 함께 설명드릴 겁니다. 이 내용은 단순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을 보면서 이것만 바꿔도 상태가 좋아지는구나, 그 변화를 직접 확인했던 방법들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첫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무심코 먹던 음식들 중에서 혈관을 조용히 공격하는 네 가지를 먼저 짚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뇌경색을 키우는 원인을 먼저 막아야 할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에 좋은 음식만 열심히 찾으시지만 정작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을 계속 먹고 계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과일을 드셔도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멈추는 것이 치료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핫도그, 편의점 샌드위치 속에 들어있는 가공된 고기들. 이 음식에는 아질산염이라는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쪽 벽을 자극해 염증을 만들고 그 염증 부위에 콜레스테롤이 더 쉽게 들러붙도록 만듭니다. 즉, 가공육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다치게 하는 음식입니다. 게다가 대부분 소금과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을 높이고 혈액을 더 끈적하게 만듭니다. 아침에 간단해서 아이 맛있어 하니까 반찬 걱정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먹다 보면 그것이 혈관 손상의 출발점이 됩니다. 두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튀김류 모두 포함됩니다. 기름을 높은 온도에서 반복 가열하면 기름이 트랜스 지방으로 변하게 됩니다. 트랜스 지방은 마치 혈관 속에 붙는 접착제처럼 작용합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혈관 벽에 기름 찌꺼기가 붙기 쉬워집니다. 특히 외식이나 배달 음식은 같은 기름을 여러 번 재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한 입 먹을 때는 맛있지만 혈관은 그 한 입 한 입을 계속 기억합니다. 세 번째는 달콤한 음료와 과일 주스입니다. 탄산음료, 달달한 라떼, 과일 주스, 에이드, 심지어 건강해 보이는 요구르트 음료까지. 여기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면 인슐린이 급히 분비되고 그 과정에서 남은 당은 지방으로 변해 혈관에 쌓입니다. 과일을 갈아 만든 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씹는 과정이 사라지기 때문에 당이 더 빠른 속도로 흡수됩니다. 과일은 먹는 것이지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혈관 건강은 크게 달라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짠 국물 음식입니다. 라면, 찌개 국물, 탕, 해장국 등. 국물에는 상상보다 훨씬 많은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소금이 많아지면 혈관은 물을 끌어당겨 부어오르고 그렇게 부어진 혈관은 혈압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혈압은 혈관벽을 계속 때리고 상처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상처 부위에 기름 찌꺼기가 붙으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는 것입니다. 맛은 속일 수 있지만 혈관은 절대 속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단지 빈도와 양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관은 정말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혈관을 공격하는 원인을 알았으니 다음 단계는 혈관을 되살리는 음식을 채우는 일입니다. 이제 드디어 뇌경색 위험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과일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혈관을 공격하는 음식을 알았고 그중 일부를 줄이기만 해도 혈관이 회복을 시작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혈관을 실제로 회복시키는 음식을 채워 넣을 차례입니다. 그 첫 번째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여러분의 혈관 속에서 강력한 소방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을 노화시키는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혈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산화되고 산화된 혈관은 표면이 거칠어져 찌꺼기가 달라붙기 쉽습니다. 하지만 안토시아닌은 이 산화를 막아 혈관을 매끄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일주일에 삼 번 이상 먹은 사람은 거의 먹지 않은 사람보다 뇌경색 발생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점수가 향상되는 변화가 보고되었습니다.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과일은 씹어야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스무디나 주스로 마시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하루에 생 블루베리 한 줌. 공식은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흔히 지방 많은 과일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지방은 혈관에 좋은 지방입니다. 아보카도 속의 단일 불포화 지방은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혈관 찌꺼기를 치우는 역할을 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줍니다. 쉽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 두 종류의 콜레스테롤 택배차가 있습니다. 하나는 혈관에 찌꺼기를 버리고 가는 나쁜 택배차, 즉 엘디엘입니다. 다른 하나는 그 찌꺼기를 씻고 다시 치워주는 좋은 청소차, 즉 에이치디엘입니다. 아보카도는 청소차를 늘리고 나쁜 택배차를 줄여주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혈관 상태가 좋아지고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를 수 있게 됩니다. 연구에서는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에서 한 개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단 육 주 만에 엘디엘은 평균적으로 십삼 퍼센트 감소했고 에이치디엘은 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혈관 환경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아보카도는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을 뿌리거나 설탕을 추가하지 않고 그대로 씹어서 먹는 것. 샐러드에 넣을 때도 드레싱을 줄이고 오히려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아보카도가 가진 또 하나의 장점은 칼륨이 풍부하다는 점인데, 칼륨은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짠 음식을 평소에 많이 먹었던 분들에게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블루베리는 혈관의 염증과 노화를 진정시키고 아보카도는 혈관 속 찌꺼기를 정리하고 흐름을 좋게 해줍니다. 한쪽은 불을 끄고 한쪽은 청소를 하는 역할인 셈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혈관의 탄력을 되돌리는 과일, 이미 좁아진 혈관을 조금씩 회복시키는 과일, 바로 토마토, 사과, 석류를 설명드릴 차례입니다. 이 과일들은 나이가 들어 혈관이 딱딱해졌어요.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라고 걱정하셨던 분들이 가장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제부터는 혈관을 실제로 되돌리고 회복시키는 단계입니다. 앞에서 블루베리는 염증을 진정시켰고 아보카도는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과일은 이 과정 자체를 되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먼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붉은 빛을 만드는 성분 라이코펜은 혈관 속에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막히는 진짜 원인은 콜레스테롤 자체가 아니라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딱딱하게 변한 찌꺼기가 혈관벽에 붙는 것입니다. 라이코펜은 바로 이 과정을 강하게 억제합니다. 즉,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원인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을 때보다 익혀 먹을 때, 그리고 기름과 함께 먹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대폭 증가합니다. 실제로 흡수율이 사 배 이상 높아집니다. 따라서 생토마토만 열심히 드시는 것보다 살짝 데운 토마토 올리브 오일 한 방울이 혈관 건강에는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혈관 속 찌꺼기를 붙잡아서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 힘은 사과 속 펙틴이라는 섬유에서 나오는데, 이 펙틴은 장 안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해 몸에 흡수되지 못하게 하고 그대로 배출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 하나, 사과는 껍질째 먹어야 합니다. 껍질을 벗기면 펙틴과 케르세틴이 사라져 혈관 청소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또 천천히 씹을수록 뇌 혈류가 증가하므로 기억력 개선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류입니다. 석류는 이미 좁아지고 굳어진 혈관에 직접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석류 속 푸니칼라진이라는 성분은 혈관 내벽에 들러붙어 굳어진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천천히 분해하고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석류는 예방을 넘어 회복 단계에서 효과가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류량을 늘리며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안정시키는 도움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석류와 약의 섭취 시간 간격을 두 시간 이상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을 끊거나 줄이는 것이 아니라 단지 간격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핵심을 정리하면 토마토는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사과는 혈액 속 콜레스테롤 찌꺼기를 끌어내며, 석류는 이미 좁아진 혈관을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몸에 좋다가 아니라 실제 혈관 변화를 일으키는 과일들입니다. 이제 남은 한 단계는 이 과일들을 언제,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뇌경색 위험이 내려가는지입니다. 혈관을 되살리는 과일 섭취 황금 루틴, 하루 기준 정량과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과 혈관을 되살리는 과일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좋다는 건 알겠어요. 그러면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시간은 언제가 좋은가요? 섞어 먹어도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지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과일은 식사 직후가 아니라 식후 열두 시간 뒤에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을 공복에 드십니다. 그런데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과일 속 당이 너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갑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것은 혈관 내벽에 미세한 상처를 내는 행동과 같습니다. 이 미세 상처가 반복되면 결국 찌꺼기가 붙어 혈관이 좁아지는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일은 반드시 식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뒤, 즉 혈당이 비교적 안정된 상태에서 드셔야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고 혈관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과일은 주스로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과일을 갈아 마시는 순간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식이섬유가 파괴됩니다. 식이섬유가 무너지면 당이 바로 흡수됩니다. 이것은 달콤한 음료를 마시는 것과 거의 차이가 없게 됩니다. 과일은 반드시 씹어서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씹을 때 침과 함께 영양소가 분해되고 흡수 속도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씹는 동작이 뇌혈류를 증가시켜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하루 총량은 이백 그램 전후입니다. 과일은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과일 속 당은 자연당이지만 과도하게 먹으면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고 혈중 중성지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끈적한 피는 뇌경색 위험을 높이는 피가 됩니다. 하루 이백 그램은 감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과 한 개, 토마토 중간 크기 두 개, 아보카도 반 개, 블루베리 한 줌, 석류 반 개 또는 석류즙 반 컵. 이 중에서 하루에 한두 가지를 다양하게 돌려 드시면 됩니다. 매일 똑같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섞어 먹을수록 영양 균형이 좋아집니다. 네 번째 원칙은 약 복용 시간과의 간격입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석류나 자몽 계열 과일을 드실 때 반드시 약과 두 시간 간격을 두세요. 과일이 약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약의 효과를 부드럽게 도와주는 보조 역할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 꾸준함이 강한 약보다 셉니다. 식습관은 하루 해선 티가 안 나고 일주일 해도 티가 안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이 지나면 피가 달라지고 혈관이 달라지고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부터라도 가능하면 가공육 대신 토마토, 간식 대신 사과, 단 음료 대신 블루베리, 튀김 대신 아보카도, 기억력이 흐려진다 싶으면 석류. 이렇게 작은 선택 하나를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미래의 내 혈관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건강은 갑자기 회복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의 선택이 내 오 년 후를 바꿉니다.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힘은 지금 나의 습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